꾸라. 오늘은 메타버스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고요. 일단 영상부터 바로 보시죠. 자, 이 여성분이 지금 출근을 한 거예요. 컴퓨터도 없이 집 안에서 출근을 하게 되는 겁니다. 뭐 VR을 보면서도 저렇게 할 수 있다. 외부의 상황도 확인할 수 있다. 뭐 그래서 뭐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컴퓨터도 켜고 집 안에서 업무도 볼 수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VR이죠. VR. 어떤 공간에 갈 수도 있고요. 출근도 당연히 할 수 있겠죠. 이제 이런 게 이제 메타버스의 상용화 버전이겠죠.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켜놓고, 자, 다시 용어로 돌아가서 일단 지금 방금 영상에서 보신 게 오큘러스라는 거예요. 오큘러스가 뭐냐? 페이스북의 오큘러스고요. 페이스북의 오큘러스는 메타버스에 접속할 수 있는 대표적인 기기로 꼽힙니다. 방금 이거 씌운 거 이거. 오큘러스의 퀘스트 2를 최근 공개하였고, 이를 통해서 게임을 넘어서 가상으로 구축된 사무실인 인피니트 오피스에서 컴퓨터 없이도 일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자, 첫 번째 키워드가 메타버스. 메타버스에 접속한다는 것도 놀라운데 컴퓨터가 필요 없이 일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두 가지 핵심인 것 같아요. 놀랍지 않습니까? 이런 게 실제로 가능하다는 게. 제가 이런 걸 생각을 해봤는데 이렇게 되면은 전 세계 어디서나 출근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직원을 뽑는 거에 있어서, 인재 채용에 있어서 전 세계적인 방향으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첫 번째 강점이 있는 것 같고, 그 공간적인 제약, 그 시간적인 제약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내가 출근하는 입장에서 아니 솔직히 말해서 상의만 입고 그냥 출근해도 되잖아요. 어차피 이게 비춰지는 게 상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뭔가 상당히 편안한 복장으로 일을 할 수 있고요. 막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하겠다, 뭐 이런 사진인 것 같고요. 출처는 오큘러스. 자, 바로 메타버스의 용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메타버스는 합성어예요. 영어 두 단어의 합성어인데 메타라는 단어와 유니버스라는 단어의 합성어인데요. 메타는 뜻이 가공, 추상, 그리고 유니버스는 현실 세계. 그래서 합쳐서 3차원의 가상 세계다. 예, 이게 이제 메타버스라는 거고요. 방금 전에 영상을 봤기 때문에 감이 확 잡히실 거예요. 예, 3차원의 가상 세계. 3차원의 가상 세계 하니까 저는 도라에몽이 떠오르더라고요. 도라에몽 사진 하나 준비했는데, 메타버스라는 거는 VR, 가상현실, 이건 정말 잘 아시죠? 메타버스라는 개념을 좀 머릿속에 집어넣기 힘드실까봐 좀 최대한 원래 우리가 알고 있던 개념들을 끌어와서 이해하려고 하고 있고요. 가상현실이라는 VR의 상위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메타버스가 상위 개념. 시작해보면은 실제 방금 전에 봤던 영상처럼 우리가 실제로 어떤 방향으로 이용이 되었는가, 이미 우리 사회에, 우리 현실 속에 들어와 있다는 거죠. 메타버스가 여러분들 모르는 사이에. 자, 보시면 조 바이든도 인정한 모여봐요 동물의 숲 이 기사거든요. 판매량이 2600만 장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이게 1월 24일 기사고요. 여기서 이슈가 된 게 뭐냐면 바이든 후보가 선거 캠프, 1월 24일이면 선거할 때죠. 선거 캠프를 이 게임 속 안에다가 설치했다고 합니다. 지금 보이세요 이거?
예, 이 게임 속 안에다가 대통령 선거하는 분이 그 선거 캠프를 여기다가 설치를 한 거예요. 얼마나 이슈가 됐을지 상상이 됩니까, 여러분? 전 세계적인 패권 국가인 미국에서 그 미국이 대선 활동을 하는데 게임 속에다가 캠페인 설치했다. 얼마나 메타버스가 지금 핫 이슈나 핫 이슈이며 뜨거운 감자인지, 예, 잘 아실 거예요. 잘 느껴지실 거예요. 예, 그리고 이 게임이 얼마나 흥행했는지를 살펴봤는데 이게 이제 영국의 게임 순위 자료인데 시장 조사 기관인 GfK 여기서 이제 가져온 거고 2021년 1월 자료입니다. 피파가 다년간 1등을 유지해 왔대요. 6년 정도. 근데 이번에 제친 거죠. 동물의 숲 게임이 제쳤고요. 뭐 일본에서도 최고의 인기를 하고 있고 유럽에서도 상당히 높은 인기. 그리고 이번에 논란이 된 게 피파라는 게 단일 플랫폼이 아니고 플레이스테이션 이거 게임도 있고 엑스박스도 있고 여러 가지 플랫폼이 있어서 피파의 그 판매량을 이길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다년간 피파가 1등을 유지해 왔던 건데 동물의 숲, 모여봐요 동물의 숲 단일 플랫폼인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제쳤다는 거 얼마나 인기가 지금 많은지를 알 수 있는 거고, 이거는 이제 또 프랑스의 그 객관적인 자료입니다만 2020년 보면은 여기 2014년도부터 19년도까지 피파가 계속 1등을 했는데 이걸 제치는 게임들이 다들 요즘에 게임 정말 짱짱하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영상 올렸던 카카오 게임즈의 뭐 MMORPG 막 이런 것도 있고 롤 막 이런 것도 있을 거고 막 여러 가지 게임이 있을 텐데 그것들이 이제 이 피파를 제칠 수 있는 게임들이라고 유망주로 손꼽혔어. 근데 갑자기 아니나 다를까 이게 동물의 숲 이게 무슨 게임이야? 이런 동물의 숲 이런 게임이 갑자기 1등을 해버리게 된 거죠. 이 프랑스에서 영국, 프랑스 뭐 전 세계적으로 일본, 유럽 전 세계적으로 핫하다는 거죠. 첫 번째 그 메타버스의 게임 동물숲이고요. 두 번째 게임은 마인크래프트입니다. 다들 아실 텐데 코로나19로 이제 졸업식이 무산됐어. 근데 이제 버클리 대학교 아시죠? UC 버클리 그 졸업식이 무산되니까 학생 마인크래프트 내 캠퍼스를 재현하고 거기서 졸업식을 개최하게 되고 거기서 졸업식이 진행됩니다. 네, 은수 아빠님 안녕하세요. 실제로 우리 사회에서 이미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다. 메타버스라는 게 우리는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사이에 이미 일어나고 있고요. 세 번째 게임입니다. 첫 번째 게임은 동물의 숲, 두 번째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세 번째 게임 로블록스, 대표적인 메타버스 게임이 바로바로 빠르게 넘어. 자, 초통령 게임, 뭐 상장 첫날 50. 우리는 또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다 보니 증권시장에 대해 집중적으로 조사를 해. 아무튼 54% 뉴욕 거래소 쿠팡 등 상장기업 첫 기념 NFT 발행, 이거 좀 이따가 얘기할 거고, 성공은 시작일 뿐 1700조 시장 메타버스가 온다 뭐 이런 기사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어요. 지금 이거 5월 29일 기사고, 숫자로 본 로블록스입니다. 사진 출처는 경향비즈고요. 이용자가 하루에 머무는 로블록스 156시간, 인스타그램, 유튜브, 요즘 유튜브 제가 지금 하는 것도 유튜브인데 정말 사람들 많이 본다 많이 본다 하고 틱톡도 진짜 많이 본다 많이 본다 하는데 로블록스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3배예요. 예? 어마어마. 일간 활성 이용자 예, 아무튼 엄청 많습니다. 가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거를 보면서 우리가 느낄 수 있고 체감할 수 있고, 우리는 아무래도 비트코인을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제 채널에. 그래서 보시면 NFT라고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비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 대체 불가능한 토큰으로 묶이는 코인들이 있어요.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 메타버스랑 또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이 사진 보셨습니까 혹시? 팝 아티스트 마리킴의 Missing and Found라는 이 그림이고요. 이게 이제 6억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이게 왜 논란이 되었느냐? 우리가 그 핵심만 뽑아보자면 일단 이거 NFT 거래량이고요. 메타버스 안에서 창작한 어떤 것이, 어떤 아까 그 봤던 그것이 상품이 되고요. 그러니까 가상현실상에서 만들어진 거야. 현실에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가상현실에서 만들어진 게 상품화가 됐고, 그 상품이 현실 화폐로 환전이 된 사례예요. 6억 원이라는 현실 화폐로. 그래서 현실과 가상현실 간의 융합이 된 경제활동이 현실로 일어났고, 앞으로도 가능하다는 것의 가능성이 제기가 된 거죠. 예, 좀 역사적인 사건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메타버스가 출범하게 되면서 좀 시발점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NFT 거래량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세계적인 흐름을 살펴봤죠. 세계적인 흐름을 살펴봤는데, 우리가 학창 시절에 공부할 때 있잖아요. 1차, 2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우리 공부했었는데, 1, 2, 3차는 뭐 다들 아시니까 스킵하도록 하고요. 4차 산업혁명으로 갈수록 점점 점점 빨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산업혁명이. 그리고 범위가 엄청나게 커지고 있다. 요즘에 정말 많이 하는 얘기잖아요. 엄청 빠르게 시대가 변하고 있고 엄청 많이 빠르게 변하고 있다. 많은 것이 빠르게 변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거에 대한 이제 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그림의 출처는 삼성 SDI 공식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예, 1차, 2차, 3차, 4차. 근데 여기서 문제된, 여기서 산업혁명의 물음표를 하는 게, 우리가 이해해야 될 개념이 한 가지 있는 게, 1차, 2차, 3차는 산업혁명이라고 불려지는데요. 1차, 2차, 3차는 산업혁명이라고 불려지는데, 4차는 산업혁명이라는 단어에서 혁명 쪽이 좀 빠진다고 해요. 그 혁명 단어가. 왜냐, 1차, 2차, 3차에서는 기존의 산업을 파괴시키고 새로운 산업이 들어서면서 혁명이라는 단어가 사용된 건데요. 4차 산업혁명에서는 기존의 산업을 유지하면서 가져가면서 이제 새로운 게 추가가 되는 거기 때문에 혁명이라는 단어가 좀 빠진다고 합니다. 4차 산업. 그래서 이렇게 끊어지는 경우가 많고요. 기존의 산업을 지켜가면서 새로운 게 출범하면서 그런 일이 있었고요. 이거는 이제 제가 CNBC의 한 영상을 가져와 봤어요.
It was in these Swiss mountains that the world was first introduced to the phrase, the Fourth Industrial Revolution, and it's been a hot topic among academics, vehicles, or the Davos in 2016.
2019년 1월 23일 거고요. 잠시만요. 내용은 제가 설명드릴 거라 핵심은 4차 산업혁명에 대한 얘기인 거고요.
It was powered by a and new industries like steel, major inventions of the 20th century.
보시면 뭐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In just technological change.
네, 제가 핵심만 설명을 드리면요. 네, 특정 부분을 발췌해 왔습니다. 1억 명의 사용자가 전화기를 사용하는데 75년이 걸렸답니다. 그러니까 이 산업혁명이 이렇게 변화되면서 전화기가 새로 나왔어. 근데 이 전화기를 사용하는 사용자 수가 1억 명이 되는데 75년이 걸렸고, 인스타그램은 불과 2년 만에 1억 명이 됐어요. 전화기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이 만들어졌는데, 전화기 만들어지는데 전화기가 1억 명이 사용하는 데는 75명, 인스타그램이 1억 명이 사용하는 데는 2년. 그리고 포켓몬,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메타버스의 한 축이 될 수 있죠. 포켓몬고라는 게임의 가입자 수가 한 달 만에 1억이 됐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림이 더 더 빠르게 더 많은 양. 그러니까 무슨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75년이 걸렸었는데 2년이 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이런 부분들. 네, 김용구님 안녕하세요. 네, 초연결 맞습니다. 연결이라는 포인트가 링크라고 하죠. 4차 산업에서는 핵심 키워드가 링크입니다. 링크, 뭐 사람과 사물 간의 연결. 그래서 IoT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 사람과 사물 간의 연결, 뭐 사람과 사람 간의 연결, 뭐 그래서 사물과 사물 간의 연결. 아무튼 연결이라는 키워드 4차 산업의 핵심이고, 어쨌든 우리는 뭐 수업 시간에 강의 들으러 온 거 아니잖아요. 우리는 우리들의 계좌의 잔고가 늘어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우리의 목적으로 돌아가서 관련주, 메타버스 관련주에 대해 한번 살펴볼 건데, 지금 전 세계적인 흐름을 보여드린 거고, 이제 집중해서 들어가 보면 메타버스가 그러면 성장하는 데 있어 어떤 기업, 어떤 산업들이 발전해야 메타버스 성장하겠느냐. 자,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는 방대한 데이터가 필요하겠고, 두 번째는 실시간 데이터 송수신이 필요할 거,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송수신을 해야 되고 엄청나게 많은 양의 데이터 처리가 되고요. 여러 명의 사람이 모여 한 장소에 모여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픽 처리도 중요할 거, 이 세 가지 방향으로 발전이 해야 될 텐데 해외 기업을 가져와 봤어요. 일단은 용어 설명을 위해서 해외 기업을 가져와, 방대한 데이터 처리에서는 아마존닷컴 1위죠. 클라우드 서비스가 공룡 기업이다. 그러니까 클라우드 서비스 아마존보다 큰 데가 없어요. 아마존 어마어마하게 크고, 방대한 데이터 처리. 네, 맞아요. 빅데이터. 두 번째 실시간 데이터 송수신, 에릭 5G 얼마나 빠르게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송수신할 수 있는, 우리나라로 치면 삼성전자가 있겠죠. 근데 이제 해외 가져오다 보니까 에릭 그래픽 처리는 엔비디아 다들 아시죠? 이거 뭐 이 그림이 있는데 이거 아시죠? 아무튼 엔비디아가 있는데 엔비디아의 CEO가 이런 말을 했어. 제 얼굴 때문에 안 보이네. 메타버스의 시대가 오고 있다. 이게 무슨 말? 우리 엔비디아 회사는 앞으로 메타버스를 준비할, 지금 메타버스 시대가 오고, 이렇게 공식선상에서 발표를 해. 얼마나 중요한 키워드인지 아셔야 될 것 같고, 글로벌 IT 기업 메타버스 관련 기술 개발 현황이, 우리나라 기업들도 여기 많이 보이, 네이버랑 카카오 대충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관련주들이 나올 텐데 관련주들의 기술주가 주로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개념을 조금 이해하긴 하셔야 됩니다. VR이 가상현실, AR이 증강현실, MR이 혼합, XR이 확장현실, 이런 개념들은 이해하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결론이 뭐, 자, 그 증권 프로그램 메타버스 관련주를 모두 뽑아왔어요. 모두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뽑아. 지금 KB증권 기준입니다. 이게 다 밑에가 다 종목명들인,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AR, VR, VFX 이런 기술주들은 이렇게 돼요. 뭐 반도체, 뭐 메타버스 얼라이언스, 이거 좀 이따 설명드릴 거고요. 이제 곧 마지막으로 다가가고 어쨌든 이게 전부 다 메타버스 관련, 우리가 이제 제일 중요한 메타버스 관련주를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자, 바로바로 넘어갈게요. 너무 많아가 궁금하신 분들은 스페이스바 눌러서 멈춰가지고 투자하실 종목 있으면 좀 찾아보시고 따로 이제 집중적으로 공부하시면 되고, 저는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봐드릴게요. 자, 여기서 첫 번째 줄 먼저 설명드릴 거고요. 첫 번째 줄 기술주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세계 최초로 디지털 광 링크가 세계 최초로 상용하신 회사예요. 그래서 그 소식에 바로 상한가 달성해. 2021년 5월 26일 기사. 다 기사 관련된 내용, 기사에 가져온 내용들이 많아. 웬만하면 최대한 객관적인 사실을 근거로 하려고 해요. 네, 다음은 자이언트, 아까도 말씀드렸던 기술주예요. FXT, FXT 전문 기업입니다. 솔루션 전문, 81, 뭐 메타시티 포럼, 뭐 이런 등등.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기사들이 다 최근 기사, 얼마나 트렌디 관련주인지 아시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투자에 있어서 트렌디가 정말 중요해요. 메타버스가 지금 가장 트렌디한 관련주다. 메타버스 관련주에 좀 집중하셨으면 좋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궁금하신 분들은 스페이스바 누르셔서 조금 읽어보고 각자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빨리빨리 넘어. 자, 다음은 반도체, 코세스랑 칩스앤미디어 뭐 이렇게 게임, 아까도 계속 게임을 설명드렸는데 우리나라 게임 기업은 어떤 게 M게임, YJM 게임즈, 한비스트 등등 다 메타버스 관련 다 기사 보시면 5월 18일, 3월 3일, 5월 25일, 5월 1일, 지금 6월 예, 상당히 트렌디한 관련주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메타버스 얼라이언스, 이건 좀 설명을 해드려야 돼요. 얼라이언스 메타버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페이스북 보셨죠? 페이스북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거 있죠? 집에서 이거 안경 쓰고 바로 출근해, 바로 거기서 출근하고 컴퓨터도 없이 그냥 바로 이렇게 손으로 취해서 막 일해버려요. 이제 그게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빠르게 발전하고 있어요. 페이스북에서는 벌써 오큘러스라고 하는 게 두 번째 시리즈가 나온 거고요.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출범한 게 메타 얼라이언스라는, 메타 얼라이언스가 우리나라 전 세계적인 시장에서 메타버스 시장 다른 나라보다 뒤처지면 안 되겠다 해서 우리나라 내에서 기업들이 합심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춰보자 해서 만든 게 메타 얼라이언스. 그래서 우리나라에 있는 이동통신사 삼성, LG, SK, K 그 회사와 현대차, 네, 뭐 등등 이런 회사 합쳐 메타버스 생태계를 확장하기 위해 뭉쳤다. 국내 메타버스 사업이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위해서 이 밑에 사진은 VR 저거 안경 쓰고 뭉쳤다 이겁니다. 우리나라에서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 뭐 메타버스 시장이 얼마나 클지에 대한 거요. IC 강국, 한국이 주도권을 확보하기 위한 네, 무슨 말인지 대충 이해요. 뭐 이렇게 자료 있고요. 보이시죠? 그래서 현대차 이 통신 3사가 그래서 메타버스 관련주로 묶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현대차가 메타버스 관련주야? 궁금해 하실까봐 예, 이 부분은 좀 친절하게 설명을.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지니뮤직, 주연테크 등등이 있습니다. 다들 보면 다 최신 기사야. 6월 9일, 6월 14일. 좀 우리가 알아야 될 거 급하게 영상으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삶 속에 이미 많이 적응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싸이월드 미니미 같은 것도 메타버스의 한 부분이죠. 그래서 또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서비스 종료했었죠, 원래는. 근데 싸이를 어떤 기업에서 다시 매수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인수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서비스 종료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인수한 지금 메타버스의 흐름이 엄청나게 큰 흐름이 다가오고 있죠. 지금 계속 말씀드린 세계적인 패권 국가인 미국에서도 대선 활동을 할 때 바이든이 이 모여봐요 숲을 이용해서 뭐 지금 대학교 졸업식도 하고 뭐 이런 전 세계적인 흐름이잖아요. 그리고 페이스북 저런 걸 만들고 있고 이 전 세계적인 흐름도 있고요. 그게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하는 거죠. 그 첫 번째 흐름이고, 두 번째 이제 게임사 측에서도 흐름이 있는 거예요. 우리 옛날에 스타크래프트죠. 엄청 옛날에 스타크래프트 했었고, 그 다음에는 뭐 워크래프트, 그 다음에는 롤, 뭐 이런 식으로 시대마다 유명한 게임이잖아요. 근데 그 게임 흐름도 메타버스 쪽으로 오고 있다는 거예요. 전 세계적 그 선거도 그렇고 그런 흐름도 있는데 게임적인도 그 메타버스로 가고 있는 거죠. 이 두 개의 흐름이어서 얼마나 큰 시너지가 발생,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MMORPG 게임의 위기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리는 이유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첫 번째는 이제 그 전 세계적인 대선이나 대학교 졸업식이나 그런 흐름도 하나 있고 게임사의 흐름도 있다. 이 두 가지 흐름이 뭉쳐지고 있다. 그 부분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거를 풀려고 하는 거고요. MMORPG의 문제점에 대해서 가져온 거예요. 뭐 확률형 아이템 논란으로 인해서 뭐 이용자들이 수억 원을 퍼부어도 캐릭터와 무기가 나오지 않는다는 원성을 쏟아냈고, 그거에 따라서 국회가 이제 나섭니다. 게임 아이템 획득 확률을 공개하라고 법을 개정하는 걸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지금 MMORPG에 어떤 문제가 발생했고요. 그 문제가 발생하는 동안 컴투스와 데브시스터즈라는 이제 많은 이용자에게 적은 소비로도 저과금 게임인 거죠. 저과금 게임들이 치고 올라오면서 MMORPG의 위기가 찾아왔고, 그런 실제로 쿠키런이나 이런 게임들이 엄청나게 유행을 타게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아까 풀어봤던, 네, 이런 거 동물의 숲이라던가 뭐 마인크래프트라던가 로블록스라던가 이런 게임들의 시대가 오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 흐름이 있다는 거죠. 한 가지 흐름만 본 게 아니라 두 가지 흐름이 이렇게 맞물리고 있다. 그 접점에 있는 게 지금 메타버스고, 네, 이 오큘러스 아까도 영상 봤지만 마지막으로 영상 끝으로 한번 더 볼까요? 제가 영상을 어떻게 편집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 보면서 마무리할게요. 자, 벌써 이러고 출근을 한 거예요. 안경 쓰고. 컴퓨터도 필요 없죠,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출근도 하고, 아시죠? VR에서는 원하는 공간으로도 그냥 바로 이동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공간 이동도 가능하고요. 굳이 걸어서, 굳이 뭐 대중교통 타고 출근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미국 기업에서 한국의 인재를 채용하고 싶은데 그냥 한국에서 출근할 수도 있는 거예요. 예, 뭐 그런 부분도 있고 엄청나게 강점이 많고, 좀 우리가 집중해야 되지 않나. 우리가 뭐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는데, 예전에, 엄청 예전에는 물을 사 먹는 걸 상상을 못했다고 하잖아요. 물을 사 먹는 걸 상상을 못했는데 그때 당시에 나중에는 물을 사 먹겠지라고 생각한 사람이 엄청나게 부자가 됐다고 알고 있는데, 우리도 마찬가지로 지금 메타버스가 우리 현실 세계에 다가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와중에 이미 우리 현실 속에 녹아들고 있다는 거, 미리 좀 좋은 이 트렌드를 미리 좀 우리가 접하면 투자하는 데 있어서 좀 성공 투자할 수 있는 방향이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고요. 언젠간 나아지겠죠? 오늘도 좀 많이 횡설수설하네요. 네, 오늘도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해볼게요. 김용구님, 네, 감사드려요. 제가 글을 좀 많이 못 읽었어요. 아직 초보 유튜버라서요. 아무튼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영상은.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래서 오늘 메타버스 종료하겠습니다. 안녕.